아, 형사님, 한참 찾았잖아요. 아, 왜 자꾸 피해요?
제가요? 언제요? 음, 안 피했는데?
아니긴 뭐가 아니. 카톡, 문자, 전화 다 씹으시고 왜 잠수 타요?
에이, 잠수는 무슨 바쁘니까 그랬지. 그래서 왜 왔어요, 오늘은 또?
왜 왔겠어요? 매번 같은 이유지.
하, 진짜 미치겠네. 아니, 진짜 나한테 왜 그래요? <laughs> 난 성인님 사건 때 완전 신참이었다니까.
나도 배 형사님한테 뭐 큰 거 바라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. 그냥 위에다가 이 사건 재수사 해달라고 말만 전해주세요. 딱 한 번만.
내가 말했잖아요. 재수사가 막 그렇게 쉬운 게 아니라니까.
아, 그렇게 막 쉬운 거 아니면 그냥 두 손 두 발 다 놔요? 수사에 문제가 있는데 한 번 끝이면 영원히 끝이냐고요.
아니, 그러니까 문제가 어디 있는데요? 예?
경찰이 하도 이상한 소리를 하니깐요. 제가 보니까 그 당시 김진철 동선 이게 말이 안 돼. 나 그냥 또 참지 마요? 저번처럼 그냥 경찰서 앞에서 들어 누울까? 아, 그래야겠네.
아,
<laughs> 그러니까 형사님, 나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진짜 한 번이면 충분하거든요. 한 번만요.
미치겠네, 진짜. 이건 딱 한 번이에요. 막, 막 땡깡 쓰고 그러면 안 돼요.
그럼요.
오케이. 밥이나, 밥이나 함께 하시죠.
가시죠.
음.